마지막으로 교육위원회 소속 양민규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박기열 부의장님 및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원순 시장과 조희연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육위원회 양민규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5분 자유발언을 통하여 그동안 정수장학회가 어떻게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왔고 어떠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역사적으로는 5.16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박정희 의장 등 국가 최고회의가 혁명사업의 비협조자로 인식하고 있던 김지태를 중정에 지시하여 관세법 등으로 구속한 뒤 처벌을 면해주는 조건으로 김지태 소유의 부산일보, 문화방송의 주식과 부일장학회의 기본 재산인 부산시내 땅 100평가량을 강제 헌납시킨 일이 바로 부일장학회 재산 등 강제 헌납 사건입니다. 김지태가 국가에 헌납한 토지 및 언론 주식은 국가의 공식적 절차를 밟지 않고 최고회의 의장의 지시에 따라 재단법인 5.16 장학회의 기본재산으로 출연되었고, 헌납재산의 소유명의는 국유재산법이 등한 절차에 의하지 않고 5.16 장학회의 기본재산으로 출연되었습니다. 이후 명칭이 장학회로 정수장학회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본 의원은 이 자리에서 정수장학회의 실태에 대해 몇 가지 문제점과 교육청의 요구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 정수장학회는 과거 권력을 이용하여 부일장학회를 흡수하고 현재 부산일보 주식 100%와 MBC 주식 30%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권력을 이용하여 부당하게 쟁취한 정수장학회가 특정 집단이나 개인을 중심으로 운영하는 것은 공익성에 반하며 부산일보 및 한국문화방송 주식을 장학사업의 경비조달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공익 목적 사용이라고 보기 어렵고 언론의 공공성 및 중립성에 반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2007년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이 사건과 관련하여 몇 가지 중요한 권고사항을 밝히고 있습니다. 권고사항은 헌납 주식에 대하여는 정수장학회로부터 국가에게 원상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국가는 김지태 유가족에게 그 손해를 배상함이 상당하다. 국가는 법령에 의거 정수장학회가 특정 집단이나 개인에 의해 운영되고 보유 언론사 주식을 재단의 경비 조달 수단으로 활용해온 상황을 시정하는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함이 상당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적절한 조치는커녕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둘째, 오히려 언론의 공공성 및 중립성이 훼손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2011년 11월에는 부산일보 편집국장이 정수장학회를 비판하는 보도를 하였다고 하여 대기 발령 후 해고를 시킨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대법원에서 편집국장에 대한 사측의 인사조치는 재량권을 남용한 것으로 무효 판결을 내리며 해고 무효 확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부산일보 사장 부인이 이번 6.13 지방선거에서 자유한국당 소속으로 광역의원 선거에 출마한 일까지 벌어진 사안입니다. 셋째, 현재 정수장학회는 공익법인 관련 법규에 의하여 운영되어지고 감시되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서울시 교육청 공익법인팀에서는 관리 범위와 권한을 축소하여 관리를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또한 과거 감사에서 과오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조치는 개선 또는 주의로 끝나는 징계 또한 솜방망이에 그치고 있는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감사 결과 보고서에 보수지급 부적정과 기부금 승인을 받지 않고 직접 목적 사업비로 사용하는 등 과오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상의 조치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교육감님께서는 이러한 사안의 중대성을 인식하여 공익법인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에 맞도록 해당 부서의 관리감독 범위가 적절한지 여부를 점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수장학회는 이러한 문제점과 논란의 중심에 두고 있지만 아직까지 문제없이 공익법인을 유지하며 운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언론 노조와 시민단체들은 부산일보 사장의 퇴진과 정수장학회 문제의 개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정수장학회가 이제 국가에 환원되고 원상 회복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 정부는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권고를 무겁게 받아들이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정수장학회가 우리 국민과 시민의 품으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5분 자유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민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